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라데이션도 선이야. 그라데이션도 선인데 얇은 선들이 합쳐져서 명암을 이루는 거지. 그래서 명암을 주는 건데 우리가 쉽게 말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칸을 이룬다고 생각해. 눈썹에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아이라인에도 그라데이션이 들어갈 수도 있고 입술은 나는 절대 선 안 잡고 풀구라로 들어가거든. 힘을 빼서 우리가 선 연습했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힘 다인 상태에서 선 하나를 보면 이렇게 그냥 힘 조절이 아니라 그래서 연하게 중간 진하게 3등분으로 한다 생각하고
음, 이것도 똑바로 세워야 되죠.
90도로.
음,
기계 그냥 기계야 그거는.
항상 이건 기계. 진하게. 근데 이렇게 진하게 있지만 봐봐, 얼룩이 좀 졌지?
네.
근데 이거는 힘 조절이 아니라 얇은 선들이 겹쳐서 이렇게 띠가 생긴 부분 계속 이렇게 선을 겹쳐주잖아? 그럼 없어져. 근데 이거 하나를 하더라도 오래 걸려.
아,
이 그라데이션은 이제 물론 이렇게 볼펜으로 기계로 하지만 나중에는 이 기계에 선이 없어야 돼. 합쳐져서.
나 처음에 되게 못했는데 이거 나중에 나 저건 좀 잘했어.
완전.
어. 고무판에도 잘하고 저거는 진짜 나중에는
그래서 저 친구 거 진짜 못했었는데 나중에 저 친구 거 모델로 해갖고 보여줬잖아. 교육생들한테 이렇게 하라고.
교육생들한테 내 거 보여주고
그 과정이 진짜 못하고 중간 잘하는 그 과정이 정말 또렷하게.
진짜 못했지. 근데 연습에 그거 없어 진짜 연습 많이.
근데 나도 못했어 처음에. 왜냐면 난 내가 진짜 못한다는데 봐봐. 글씨도 얼마나 악필이야. 내 메모장에 뭐 스케치표 보면 내 말고 사람도 못 알아봐. 그리고 맨 처음 내가 이거를 하고 2, 3년이 지났는데도 친구들 내한테 아무도 안 받았었어.
맞아.
네가?
어,
보다시피 내가 이거 말고 딴 건 허당이잖아. 덤벙거리고. 근데 그걸 아니까 더 이쪽에 연습을 했던 거지. 그 연습에는 못 따라와 사람.
이거를 방금처럼 이거를 손을 띄어서 하면 이게 기계미 막 움직일 거잖아. 언니처럼 이렇게 딱 해갖고 하는 게 좋아.
아,
그리고 한쪽 손 항상 여기 봐봐.
한쪽 손.
아,
받쳐주고 이렇게 해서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죠. 근데 여기만 보면 볼펜 느낌 안 나죠?
네, 네,
꼭 사비연필로 했다는 느낌 들지. 이 얇은 선들이 모여서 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조금 더 진하게 힘을 주잖아. 연한 선들이 겹쳐서 명암이 그라데이션이 들어오는 거라 약간 힘줘서. 성격이 급해갖고 답답하니까 약간 힘줘서. 속도는 훨씬 빠르게 여울 수는 있지만 다 넣었을 때 느낌이 뭐냐면 비교해서 보면 부드러워. 이 선들이 약간 좀 투박 거칠지. 굵은 선들이 겹쳐서 명암이 들어간 거랑 이렇게 얇은 선들이 하는 거랑, 물론 이게 시간이 걸리지만 이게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지. 이렇게 중간에 얼룩지는 것도 없고. 근데 여기 봐, 여기는 얼룩이 지면 그라데이션 하려고 하면 여기에 맞춰지면 또 두꺼워지겠지.
네.
또 진해지겠지. 여기 진한 부분 얼룩진 데 맞추다 보면 요 뒤에가 또, 그럼 또 뒤에를 또 진하게 넣어줘야 되는 거야.
음, 진해서.
그러면 어느 순간 그라데이션 느낌보다 색칠이 돼버리는 거지.
아,
이 기계를 할 때 실수가 앞머리까지 이런 식으로 그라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섀도우처럼 정말 이쁘게 나오는데, 어느 순간 이걸 하다 보면 처음에는 다 하는데 얼룩진 것 같아서 그걸 커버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라데이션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색칠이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힘을 빼서. 그래서 이것도 똑같아, 방향이.
이쪽으로도 한번.
반 딱 접어서 이쪽 방향, 이쪽 방향. 그래서 여기에서 또 반을 나눠. 띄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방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방향. 그러니까 이렇게 터치, 요렇게 터치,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오른쪽 왼쪽 다.
음,
이건 또 뭐냐면 눈썹을 똑같아. 앞머리 쪽이 연해야 되겠지. 여기도 연해야 되겠지. 여기 진하게, 진하게 점점. 이것도 이거를 여기다 엮는 거야. 여기를. 만약 요거는 요쪽에서 이거 아까 물어봤잖아. 앞에서 시작해요? 뒤에서 시작해요? 본인 편한 대로 여우면 돼. 힘만 빼면. 근데 나는 솔직히 뒤에서부터 시작하거든.
그러다 보면 이제 이음새가 돼요?
어?
이음새가 그럼 맞춰져요. 아무 데서나 시작해도 이제 힘만 잘 조절하면은.
그 앞에서 시작하면 앞에서 차근차근 뒤로 와야 되고, 뒤에서 시작하면은 여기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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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응,
아,
돼. 시작점은 앞머리로 시작하느냐 뒤에서부터 시작했으면은 앞에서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앞에까지 계속 앞에서 했으면 그대로 그대로 와야지.
아,
그러니까 앞머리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뒤로 오든지 뒤에서부터 시작했으면 뒤에서부터 해갖고.
뒤쪽이 강이어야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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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강이 묶이잖아. 앞머리가 강이 묶이잖아.
여기는 내가 그냥 대충만 할게.
응. 왜냐면 더 많이 지나가야 되니까 내 생각에도 뒤에부터 하는 게 왜냐면 진한 데는 더 많이 지나가야 하는 거니까.
응. 안전빵이지.
응.
그러니까는 그리고 뒤에 하면서 손을 풀어준다 생각하면 돼. 어차피 많이 해야 되는 거니까.
응.
이렇게 손을 풀어주면 또 느낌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거지.
어,
이렇게 앞머리 연하면서 뒤에는 진하고 대충 이렇게 느낌만 해줄게. 안 세우고.
얘가 요 온다 생각하면 되지.
응, 여기 온다 생각하면 돼.
이런 게. 응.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뒤가 좀 더 진한, 그렇게 돼서 더 진하게.
눈썹이 연결이 되는 거지.
응.
이게 지금 눈썹 그라데이션 입술 문신 연습이야. 이거 터치.
그라데이션 자체가.
이건 아이라인은 이렇게 터치하는 건 할 필요 없고, 그냥 이제 눈썹 문신 그라데이션 기법, 기계로 이제 눈썹 엮는 거, 그렇게 이렇게 명암 이어서 섀도우처럼 해주는 거, 그리고 입술 할 때 입술 선 안 잡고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틴트 연습, 틴트 입술 할 때, 틴트 입술 할 때 여기가 진하고 뒤에는 연해야 되잖아. 점점 더 똑같은 거야. 그래서 본인이 뭐 연습하냐면 여기 연습을 할 때 지금 눈썹을 그려서 벌써부터 할 필요 없어. 눈썹을 하려면 내가 각도가 이렇게 막 이렇게도 가고 해야 되잖아. 지금 일직선도 힘든데 무슨 각도야.
아,
<laughs> 지금 또 일반 선도 안 되는데.
성격급 빠져갖고.
그러니까 이거 선 연습이랑 요거랑 반복해서 하면 좋은 게, 선 연습은 솔직히 정확하게 해야 되고 하다 보면 눈알이 돌아가. 힘 빠지고 이럴 때는 요걸로 손을 풀어준다고 생각해. 이 그라데이션 요 터치로 하면서 이렇게
아, 그라데이션 재밌는 것 같아요.
응.
내가 선을 그었던 거를 오른쪽 왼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생각해. 이거는 잘하네. 그러니까 다 사람마다 틀리다니까.
힘 빼고. 응.
선을 좀 잘하면 그라데이션은 잘하네. 이것도 내가 좀 빨리 했는데 잘 되면 속도가 빨라도 되는데 속도 요 속도 딱 좋아. 천천히. 다 개인기가 있다니까. 사람마다 그 성향이 조금씩 되는.
난 다 못했지.
다 못했지 멘붕. 아휴, 잘하네 민정이 또.
응. 응.
막 기본 선 연습 계속 하다 보니까는 정확하게 안 삐져도 정확하게 하잖아.
맞아. 응.
반복해서 계속.
아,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다시.
강중약.
강중약을 좀 명암을 진하게.
<laughs> 강중약.
강에서 중까지만 왔어.
그만, 그지.
약이 없잖아, 앞부분이.
아,
그래서 이쪽 손을 여기 딱 펼쳐. 이렇게 딱 너무 딱 치게.
음.
그래야지 오글거리면 안 되잖아.
응.